とうとう始まったな。アシナ一心が行って、ナイフ型の大侵攻だ。アシナはもう持たぬだろうよ。さて、俺もいよいよ潮時だが、旦那、まだ商いが必要かね。ああ、物資のじいさんなら消えちまったぜ。ふらふらと、炎がどうとか言いながら、多分、戦場に向かったんだろう。俺には関係のないことだがよ。じゃあな、旦那。
불상 조각가가 없어졌다고? 어, 진짜 없네? 어디 간 거야? 아니, 이제 <laughs> 이수 닌자 도구를 이제 셀프로 하네, 셀프로. 일단 여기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바깥으로 한번 나가봐야 되겠지? 나갈 수 있는 길이 딱 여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으니까 여기가 진행 루트 맞겠네요. 뭐 지나가면서 계속 싸우는 소리가 나는데 그 내부군 놈들이랑 싸우는 건가? 어, 뭐야? 어, 뭐냐? 이쪽엔 아이템 하나 있고 막 계속 불 쏘고 있네? 뭐냐? 적들이 꽤 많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지나갈까 그냥? 여기를 그냥 들어간다는 거는 자살행위인 것 같은데?
皆すまぬな。じゃが銭も出ぬのに命は張れぬでのう。さて、どうやって逃げたものか。うーん。
그래, 돈이 중요하기는 하지. 돈이 필요 없는 저 세상으로 보내주마. 여기에서 저기 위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여기 화톳불 다시 켜야지.
여기 적들 이제 배치가 또 바뀌었을라나? 어? 보라돌이 싸, 그 닌자놈 있네? 사무라이는 없어지고. 쟤는 일단 슬슬 다가가서 인살. 오씨, 어휴, 오, 걸릴 뻔했네. <laughs> 위험했다. 위험했다, 위험했어. 저 앞쪽에는, 근데 정예병의 소화가루? 저런 걸 주네? 소화가루의 그 상위 버전인가봐요. 어, 뭐야. 싸운다, 애들. 싸우는 거야, 뭐 저번에도 싸우는데 오자마자 싸우네? 당연 닌자놈들이랑 싸우겠. 닌자, 한, 어? 닌자가 두 놈인가? 닌자가 두 놈이면은 사무라이 놈들이 이길 수가 없을 텐데. 그러네. 사무라이 놈들 전멸하고 닌자 놈들이 살아남았네요. 쟤네들을 어떻게 잡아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지? 어, 여기서 멈추냐? 어, 인살 되려나? 해봐야 되겠지? 이놈. 오, 오, 걸려, 걸려, 어, 됐다, 됐다. 연기 뿜고. 너도 됐다. 인살 됐네요. 저놈은 뭐야? 일단 아이템 먹고. 저놈은, 어, 보스다. 게다가 엿듣기가 되네?
一心様、お借りいたします。
훔쳐듣는다.
見ていてくだされ。この戦、我ら芦名衆が必ずや。
뭘 빌려간다는 거야? 어쨌든 싸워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지? 우선 버프하고, 쟤 저번에 도끼로 잡은 놈하고 비슷한 것 같으니까 도끼로 한번 써볼게요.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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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좋아. 좋아. 벌써 한 줄 깎았다. 역시 이 녀석들은 그냥 슈퍼아머 도끼, 어이! 슈퍼아머 도끼가 최고야. 게다가 불을 무서워하네? 정직 걸리네? 오! 오씨, 뒤질 뻔했네. <laughs> 됐다. 어우, 파워 장난 아니네. 자, 수죽으로 체력 업글 안 했으면, 아이, 좀 쩍벌 좀 그만 좀. 쩍벌하지 마. 농갱이야.
そなた、忍びよな。
そなた、忍びよな。ならば、城下に向かってくれぬか。今はあそこが瀬戸際なのじゃ。わかった。か、かたじけない。そこの土塀から屋根伝いに行けば、忍びだこが上がっているはずじゃ。わしは、城下の皆の加勢を頼む。芦名のため。
위에 연이 있으니까 위에 연을 타고 가라네요. 위로 올라가 봐야 되겠네. 저기 연 있다. 저거다, 저거, 저거. 어떻게 해야 하지? 일단 뭐 주변에 적도 없고 아이템도 없는 것 같네요. 애들 막 싸우고 있어가지고 경험치랑 카타시랑 막 어이 뭐야? 뭐야? 눈 빨개가지고 하얗네? 어딜 봐도 적이겠지? 하얀색의 저간 무슨 엘리트 쏙독새 같은 놈이네? 아, 싸워볼까? 조금 궁금하긴 한데 일단 내 갈 길을 가야 되겠지. 연 타고 가야지. 연 타고 가자. 이제 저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 어, 저기 위에 또 누구 있네? NPC?
お主、城下の加勢なれば、急いでくれ。城下はひどいありさまじゃ。ナイフ固め、蛇谷に橋まで駆け寄って、頼む。芦名を、芦名のため。
이번 맵은 유난히 설명을 해주고 죽는 엔피씨들이 많네요. 으, 어, 어, 하면서. 어, 뭐야? 밑에 또 싸우네? 아, 여기 원래 다리가 없었는데 저런 식으로 다리가 생겼구나. 어, 뭐야?
ああ、無事な。
おめえか。参ったぜ。ネズミが多すぎら。うじゃうじゃ湧いてきやがって。よほど一心が怖かったかよ。おかげでらしくもねえことをしちまったぜ。
何があった？
ね、ネズミどもがよ。ちっせえガキまで切ろうとしやがって。ついなガキを助けて、このざまだ。黒笠のムジナ様も焼きが回ったかね。おめえには礼をしねえとな。俺のカバネを勝手にあされ。渡すのが面倒だ。
この先、ナイフ方の本陣があれを落とせば、まだ、あ、アシナは、ああ。
여기를 일단 진행해 가야 되겠는데, 뭐 당연히 뭐 밑에 쪽은 아무것도 없을 거고 저기 핫도 불 켜야 되겠지? 일단은 이놈하고 싸우겠습니다. 아이씨, 두 놈이네? 어떻게 하지? 따구리는 좋지 않은데? 일단 때려보자. 오이, 슈퍼아머! 아, 슈퍼아머 싫은데. 일문자 이온으로 바꿀까?
오! 아, 이게 뭐야. 아, 그 자식 총으로 원거리 공격을 지원 사격을 해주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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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됐어. 어이, 또, 또? 이야, 귀찮게 하는 놈들 많네. 저놈은 어떻게 하지? 이놈은 때려. 또 때려. 때려. 됐어. 잡았고. 이놈은 도자기 파편 던져서 인살. 적들은 정리 다 했고 저기 밑에 보스놈 하나 있거든요. 저놈 저놈? 정예병 주키치인가 뭔가 하는 놈. 일단 저놈하고 싸워보겠습니다. 색종이 뿌리고 주조 비슷한 놈인 것 같으니까 주조랑 비슷하게 싸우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인살 한번 해야지. 조심조심. 인살. 정예병 주키치 맞구나. 기름 뿌리고. 그런데 이놈 불 잘 붙을라나 모르겠네. 불. 아우, 안돼. 불 안돼. 오! 불 안 되는구나. 그냥 패야 되나? 그냥 패자. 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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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자. 오! 야, 야, 어? 아우씨, 뭐냐? 아우, 쏙똑, 아니, 아니, 아니. 똑대원놈이라서 그런가? 쟤 완전 슈퍼아머가 장난 아닌 것 같은데? 경직을 안 먹어. 야야야, 어, 위험했다. 야, 게다가 쟤 방어, 방어력도 엄청 높은데? 에너지가 왜 이렇게 조금씩 다냐? 이 녀석은 독 대신에 불을 쓰는구나. 주주랑 비슷하게 생긴 놈이. 오오, 위험, 위험, 위험. 아이, 참. 골치 아프게 하네. 뭐, 에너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잡을 순 있겠는데. 야! 어! 아우, 진짜. 여기는 스텝이 무적 시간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조금만 죽네. 아우, 아, 진짜. 왜 맞냐, 이걸. 데미지 장난 아니네. 불 뿜냐? 뒤로 가서 패줘야지. 야, 진짜 조금 난다. 오, 야야야. 오! 또 때려. 거의 안 남았. 오! 아, 씨. 안 돼, 안 돼. 아. <laughs> 아.
한 번 더! 재뿌리기 통하려나? 재뿌리기 통할 것 같으니까 재뿌리기 써볼게요. 인살. 일로와 이 자식아. 재뿌리고 불사베기. 이거는 뭐 경직 많이 먹겠지. 어우, 야, 불사베기를 저거밖에 안 달어? 아니, 왜 이렇게 조금 달지? 다시 재뿌리고, 아이고, 아직 그거 안 됐구나. 오오! 아이, 세게. <laughs> 아니, 그런데 쟤 왜 이렇게 경직을 안 먹냐? 됐다. 불사, 배기. 아니, 오! 아, 경직 진짜 더럽게 안 먹네? 불사배기인데도 경직을 안 먹어? 미친 거 아니야? 완전 슈퍼아머네? 오! 침착하게, 침착하게. 또 죽으면 안 돼. 아이고야. 아, 오, 야야야야야. 아, 나 귀찮게 하네. 카타지로 다 썼고, 오, 잿덩어리는 아직 꽤 있으니까. 불사, 배기, 불사, 배기, 어, 어! 아, 이럴 수가. 다운 공격을 참았다니, 씨. 어, 근데 진짜 경직 안 먹네. 미친 거 아니야? 경직 진짜 안 먹네. 다시 한 번 더. 에너지 그래도 얼마 안 남았어. 저 녀석이 좀 꽤 단단하긴 한데 뭐 못할 만큼은 아니니까. 오, 야야야. 어우, 그 자식. 야. 아이, 귀찮은 놈 진짜. 되게 귀찮게 하네, 이씨. 어렵지도 않은 놈이, 이씨. 들어가. 어, 그 자식이. 오, 야. 그렇지. 얼마 안 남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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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얼마 안 남았다고. 아니, 나도 에너지가 얼마 안 남았어. 어? 어떻게 하지? 그, 패링 됐다. 좋아. 아, 잡았네. 여기 앞으로 좀 가봐야 되겠지? 아이템 하나 먹고, 매홍, 어, 좋은 거 주는구나. 이쪽에는 뭐, 어, 뭐야, 저거 걸렸어? 일단 좀 이쪽도 살펴보고, 아무것도 없구나. 이쪽으로 가볼까? 여기를 눌러서, 여기 근처에, 아이씨, 저 자식. 총 쏘는 놈이네? 여기 근처에 화투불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야야야야야. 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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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일단 화투불 찍자야. 화투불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저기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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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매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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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려. 일단 화투불 찍고 바로 휴식해야지. 야야야. 됐어. 휴식.
旦那、お元気ですかい。
どうした？
いや、参りやした。ナイフ型のやつら、ああまで話が通じねえとは。銭も品も全部持ってきやがって。けど小太郎が追い返してくれたんでさ。なあ、相棒。小太郎のやつ寝ちまったな。
ああ、よく寝ている。
そんな顔しないでください。何も旦那が落ち込むことはないでしょう。そうだ、旦那、旦那のために一ついい品を取っておきやした。最後の品でさ、よかったら買っていきやせんか。毎度その最後の品、ふんどしの中に隠していやしたんで、ちょっと匂うかもしれやせん。ご勘弁を。
構わん。
さて、これにて売り切れ、店じまい。けどね、すっからかんじゃござんせん。この一銭がありません。
あ
あっしはこの一銭を元手に一山当てやせ。
あ、ああ。
旦那、そん時はまた買いに。
純一郎様が戻られたら、尋ねると、自由とともに、アシナを起こせば、
지금 저기 두 놈 몰려있는 것 같거든요? 둘? 하나씩 떼놔야 될 텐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저놈 칠본창인가? 아이, 뭐야, 이거. 아이, 귀찮. 야, 죽어, 임마. 아이, 귀찮게 지금. 저 두 놈을 어떻게 일 대일로 싸워야지. 지금 따구리 당하면은 절대 못 잡는데. 아, 저 칠본창 놈 옛날에 고생한 거 생각하면은. 야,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낙사, 낙사. 사무라이 놈 낙사. 쟤도 혹시 낙사 될라나? 그런데 이렇게 쉽게 낙사가 될 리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유인을 해봐야지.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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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라고. 너 왜 가만히 있어? 때릴 수 있나? 야, 야. 어이구야. 오, 야, 야, 오, 야, 야, 야. 야, 낙사. 오, 야, 야, 떨어져봐. 떨어. 어, 떨어졌다. 낙사 된 건가? 으아, 씨. 어, 어떻게 된 거지? 일단 너 잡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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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너를 정리하겠어. 오! 야! 때리고, 또 때려. 때려. 계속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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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가드. 오야, 체간. 아, 씨. 사무라이 놈한테 지금 고생하면 안 되지. 초반 보스였는데 말이야. 얘 잡았고, 이 녀석은 제접신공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요거 지금 인살 될 것 같아. 버프하고 인살 될 것 같아. 인살, 인살. 됐다! 우와! 너야 뭐 그때 고생한 거 생각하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유리도끼를 없애주마. 어우! 어우, 젠장 아프다. 유리도끼! 유리도끼! 어우, 펑 터지는 거 좋아. 체간 다 쌌어. 너 이제 죽었어, 임마. 야, 죽었어, 죽었어. 끝! 잘 가라, 이놈아. 수족 다 모았네? 이제 어디로 갈까?